열왕기에 있었던 일들, 그 다음에 이사야, 미가, 그 앞에서는 요엘, 요나, 아모스, 호세아의 내용을 좀 기억하십니까? 그리고 왕들의 이야기 특별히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그 이사야, 미가까지 할 때 마지막 왕이 누구였죠? 뭐가 났습니다? 뭐죠? 므낫세입니다. 예. 므낫세 시대까지 저희가 왔었습니다. 자, 므낫세 시대가 열왕기에서는 패역한 시대, 그리고 가장 오랫동안 통치했던 왕이지만 그가 그렇게 통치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철저하게 외국에 있는 모든 앗수르에 있는 그다음에 여러 우상들을 다 받아들여가지고 말 그대로 이스라엘이 우상의 천국이 됐습니다. 그런 것을 다 받아들이면서 철저하게, 왜냐면 히스기야 때 예루살렘 성 외에는 다 점령당할 정도의 어려움을 당했었고 힘든 시기를 벌였었거든요. 그런 가운데 므낫세가 철저하게 이방에 있는 나라들에게 복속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것 때문에 열왕기에서는 그가 패역한 왕으로서 기록되는 반면에 역대기에서는 약간의 다른 이야기가 나온 게 회개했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므낫세 시대의 문제 때문에 나중에 보시면 요시야 때 므낫세의 죄 때문에 너희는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과연 그때 왜 므낫세 시대 때 멸망을 당하게 됐다라고 하는 게 결론이 됐을까? 그 결론에 대한 이야기 전에 나온 것이 바로 나훔서입니다. 나훔은 므낫세 시대 때 선포됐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나훔은 남유다에 선포된 말씀이 아닙니다. 대상이 좀 다릅니다. 요나가 앗수르를 향해서 말씀을 전하면서 너희가 이제 멸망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것도 앗수르 땅에 가서 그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면 너희를 구원해 주겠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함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를 통해서 가서 멸망을 선포하고 그들이 회개하면서 돌이켰을 때 회복되었습니다. 그것이 또한 북이스라엘의 뭡니까? 패역했던 그들이 그 이방인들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을 통해서 너희도 그렇게 좀 회복해서 회개해서 구원받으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근데 나훔에서는 나훔이 앗수르로 가지 않습니다. 어제도 설명드릴 때 보니까 나훔이 가지 않았다고 이렇게 설명을 다 하시던데 어쨌든 가지 않습니다. 남유다에서 저 먼 자신들을 괴롭히고 현재 자신의 왕이 그 나라의 복속이 되어서 그 우상들을 다 가지고 와서 그 나라의 속국으로서 철저하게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 그 나라가 멸망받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특별히 므낫세는 현재 앗수르를 닮아가고 있습니다. 똑같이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뒤에서는 또 뭡니까? 성전에서 제사도 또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나훔의 선포가 뭐냐면은 그 땅이 멸망받을 것이답니다. 그리고 나훔에서는 앗수르가 이제는 구원받을 것이라는 얘기는 없습니다. 그날은 이제는 완전히 멸망시킬 것이다라고 하면서 끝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주제로 보시면 니느웨의 멸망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멸망에 대해서 끝납니다. 그 얘기 뭡니까? 반대로 하자면 남유다가 너희도 이제 멸망받을 것이다. 마지막이다. 그들이 당했다. 너희 마지막으로의 기회를 주겠다. 아니면 너희도 멸망된다라는 것이 나훔의 메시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훔입니다. 위로, 평안, 충분한 위로라고 하는 뜻인데 엘고스 사람이라고 보통 얘기하고 있습니다. 엘고스 출신이고 니느웨를 대상으로 한 남유다 선지자. 특별히 니느웨를 대상이지만 그 앗수르의 대상이지만 그곳에 가지 않고 남유다에서 선포했던 선지자입니다. 엘고스라고 해서 여러 가지 주장이 있지만 대부분 얘기하는 것이 유대 남부에 있는 그런 뭐 마을이다, 뭐 그다음에 여기 뭐 알쿠시다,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현재도 어느 곳인지 정확히 엘고스라고 하는 나훔의 출신지가 정확히 어딘지 현재는 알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추측하는 곳이 있는데 어쨌든 남유다에 속한 지역에 있었던 사람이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록연대는 650년에서 640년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므낫세 통치의 후반기입니다. 특별히 나훔이 언제 활동했을까를 좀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나훔 3장에 보시면 노아몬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미 앗수르가 노아몬을 함락했던 얘기가 나오는데 그것이 663년쯤에 노아몬이 함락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함락된 이후에 썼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612년에 니느웨가 멸망을 하게 되는데 멸망에 대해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전이죠. 특별히 그리고 그 당시가 이제 므낫세 아몬이 통치하던, 그러니까 요시야가 마지막 종교개혁으로서 그 하나님께서 여로보암 당시에 예언하셨던 그 예언이 실현되기 전에 있던 가장 암울했던, 그리고 므낫세 시대의 악이 그 비슷한 모양이 바로 솔로몬 시대입니다. 솔로몬 시대 때 이스라엘 성전 건너편의 산에 수많은 우상을 갖다 놨던 그 시대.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솔로몬의 그 죄악 때문에 그날을 반토막을 내가지고 끝장을 내고 싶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생각하셔가지고 너 때만은 안 하겠다라고 하면서 넘어갔던 그 시대와 동일한 죄악입니다. 그러니까 므낫세 때 그만큼 패역했습니다. 솔로몬 때도 그 패역 때문에 그 나라가 갈렸다면은 이제 므낫세 시대 뭡니까? 하나님께서 너를 멸망시켰다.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했습니다. 봤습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한 거 봤습니다. 그들의 패역과 그들의 우상 숭배와 그 많은 선지자 능력에 엘리야, 엘리사가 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회복하지 못했던 그들, 요나를 통해서 앗수르의 회개를 통해서도 보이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실현되지 못하고 그들이 멸망하는 모습까지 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므낫세 시대에 그렇게 살았던 그들에게 선포하는 메시지, 그래서 650에서 640년 경에 기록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훔이 딱 므낫세 시대와 이제 아몬 시대에 교체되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보시면은 히스기야 때 18만 5천 명이 죽으면서 산헤립 때, 아, 이제 앗수르가 힘이 없구나라고 생각하지만 그 다음 에살핫돈 때 전성기입니다. 그리고 앗수르 바니팔이라고 하는 왕이 있는데 이때가 앗수르의 땅에, 그러니까 땅의 크게 제전성기입니다. 그때 이때가 바로 그 애굽을 점령합니다. 모든 제국들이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로마 모든 나라들이 애굽, 그 안에 있는 많은 곡창지대에 있는 물건들, 물자들을 얻기 위해서 이 애굽을 점령하고 싶었는데 그 첫 번째 점령을 이룬 사람이 바로 앗수르 바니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 바니팔이 최전성기까지 올라가는 그 시점에 나훔의 메시지가 뭐였냐면은 그 최전성기에 있는 앗수르가 멸망당할 것이다. 그들의 패악 때문에 멸망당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악인들을 완전히 멸망시켜서 다시는 흔적도 없게 만드시겠다고 하는 메시지가 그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유다는, 므낫세는 이 앗수르에 얻고 싶은 거, 그 힘을 받고 싶고 어떻게 하든 살고 싶은 그 가운데 멸망당할 것이다. 그 나라를, 그러니까 그 나라가 힘이고 능력이고 너희의 뭔가 지켜줄 것 같고 너희에게 뭔가가 있을 것 같은 그 나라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이 너희의 힘과 능력과 너희의 구원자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넘어가네요. 잘못 넘어갔네요.
자, 보시면은 이제 나훔 므낫세 시대 있고요. 아수르 때문에 이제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이제 마지막 시대에 가고 있습니다. 자, 이 가운데 자, 아까 쭉 말씀드렸고 아수르 왕의 산입 침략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남유다 시대에 조세와 약탈, 억압과 고통 가운데 아까 그 므낫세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던 그 고통과 어려움 때문에 살 수밖에 없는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이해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됐습니다. 근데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 시대 가운데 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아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건 가운데 기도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니느웨에 대한 심판입니다. 심판. 그래서 나훔에서는 심판에 대한 메시지이고 니느웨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없습니다. 마지막도 심판으로서만 끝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에게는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과 같이 살아가는 것은 멸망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나훔서는 정말 마음에 찔림이 있고 괴로운 그리고 두려운 서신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왕이 그렇게 살고 있고 지도자들이 그렇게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 지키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 악인들은 멸망받아서 멸망한다. 뭡니까? 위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훔의 이름처럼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되지만 누군가에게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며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내 절기를 지키며 내 서원을 갚을지어다라고 하시면서 그 어려움 가운데 너희가 내 절기를 지키고 서원을 지키고 내 율법을 지키고 다시 한번 마지막 너에게 기회 주겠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하는 메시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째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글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훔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좀 생각해보면은 니느웨에 대한 경고인데 이걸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엘고스 사람 나훔, 위로라고 하는 위로해야 되는 사람의 묵시의 글입니다. 그럼 마지막 위로를 해야 될 사람이 경고를 합니다. 아시죠? 나에게 위로를 주고 나에게 뭔가 좀 희망을 주는 그 사람이 마지막으로 그 사람이 경고를 한다면 뭡니까? 정말 그 경고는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경고는 반드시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위로라고 하는 그 이름을 가진 그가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니느웨에 대한 경고지만 남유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끝에 보시면 내 상처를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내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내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뭡니까? 멸망당한다. 고칠 수도 없고 부상도 중하고. 결국 그 경고를 듣지 않는 자들의 모습은 바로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나훔이 마치고 있습니다. 전체 본문입니다.
나훔은 멸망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심판하시는 하나님과 멸망에 대한 이야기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 왜 그렇게 진노하시는지, 왜 진노를 그렇게 하셨는지, 진노하실 수밖에 왜 없었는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 가운데는 니느웨에 대한 심판의 모습이 있고 그런 가운데 남유다의 구원입니다. 니느웨 같은 사람은 심판받는 것이고 돌아온 자들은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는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니느웨에 대한 두 번에 걸친 심판의 모습, 특별히 왜 더 그들이 심판받아야 되는지 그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뭐 배역한 모습들, 잔인한 모습들, 우상 숭배했던 모습들, 그것 때문에 결국 그들은 심판받는다, 멸망받는다, 회복할 수 없다라고 하십니다. 근데 그들의 모습이 앗수르에 있는 모습, 앗수르만 가진 모습이 아니라 지금 뭡니까? 므낫세 시대 때, 남유다 시대 때 닮아가고 있습니다. 따라하고 있습니다. 유대 땅에서 그 일을 그대로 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뭡니까? 남유다 놓고 앗수르 놓고 하나님 뭡니까? 너 죽일 거야, 없앨 거야, 멸망시킬 거야 하고 있으면 뭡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남유다는 똑같은데 찔리겠죠. 찔리겠죠. 그럼 뭡니까? 막 여기다만 얘기합니다. 너 멸망받아, 심판받아, 죽어, 죽어 그러면은 뭡니까? 옆에 사람 나도 죽겠네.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빨리 죄송하다고, 잘못했다고 얘기해야죠. 그러니까 그 모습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또 그 이유에 대해서 또 한 번 얘기하십니다. 첫 번째 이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표제는 아까 보였고요. 1절에 보시면 이제 하나님의 진노와 니느웨에 대한 멸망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특별히 니느웨 성에 대한 함락 얘기하는데 실제로 이 말씀은 므낫세 시대 때 선포되지만 므낫세 시대 때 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한참 시대가 지난 이후에 612년이 돼서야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었던 므낫세 시대, 아몬 시대, 요시야 시대 지나가고 나서야 요시야 시대 그 이후에 이루어지는 좀 오래 시간차적으로 좀 오래된 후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게 일어났고 니느웨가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나훔의 말씀처럼 8절에 보시면 그가 범람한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라고 하면서 그 땅이 성벽이 정말 두터워가지고 누구도 점령 못할 것 같던 그 나라가 결국 그 강이 범람하면서 그 성벽이 무너져서 그것 때문에 성이 점령당하고 그 땅이 불로 다 휩싸입니다. 그래서 니느웨 그 성을 지금 고고학적으로 발굴했던 그분들이 얘기하면 물에 의해서 성벽이 무너지고 그 안에 들어가서 봤더니 성벽들이 전부 다 불타 있는 흔적이 다 있다.
그러니까 불로 다 해서 없애서 그곳에 흙이 메꿔지고 1800년대 돼서야, 그러니까 멸망이 612년이면은 합치면 뭡니까? 2400년 지나서야 그 땅이 있었구나 하는 것이 발굴될 정도로 아무도 그 땅이 있었는지도 못 찾았었던, 하나님께서 그 땅이 그렇게 멸망시키고 싶었던 그 땅을 실제로 실현시켜 주십니다. 근데 그 진노와 멸망의 이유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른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는 자를 결코 내버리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고 보복하시고 그 진노가 그걸 피할 자가 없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앗수르 요나 시대 때 회복했던 그들, 구원받았던 그들이 그 모습으로 쭉 살아갔으면 됐는데 그렇지 못하고 끊임없이 폐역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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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삼았던 그들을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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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으시며 자신이 사랑하셨던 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시는 그 가운데 사용하시면서도 그래 너희가 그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걸 보면서 너희의 폐역을 깨달았으면 좋겠는데 깨닫지 못하는 그들 끝까지 참으시다가 뭡니까? 결국 보복하시다는 겁니다. 그 얘기 뭡니까? 남유다도 그 죄 가운데 죄 가운데 죄 가운데 있으면 결국 보복하신다는 겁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권능이 크시고 하나님께서는 인자도 크시지만 결코 악인들을 내버려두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리야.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하나님께 참고 참고 계시다가 마지막 터뜨리실 때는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도 없고 그것을 견딜 수 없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런데 7절 봅니까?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 고통 가운데 회복해서 돌아온 그들을 하나님께서 뭡니까? 선하시기에 그들을 아시고 그들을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니네는 멸망 당할 거야. 너희는 똑같아. 근데 너희가 다시 돌아오면은 내가 너희를 내가 인자로 은혜로 베풀어서 너희를 알고 너희를 회복해 줄게. 그러니까 뭡니까? 남유다에게는 위로가 되는 거죠. 그 말을 듣고 회개한 자들에게는 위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 저들이 우리에게 고통, 앗수르가 그 오랜 시간 동안 우리를 고통당하게 했는데 왕이 그들 쫓아가면서 하나님을 버리게 만들었는데 엉뚱한 우상을 숨기게 했는데 그런 그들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만 가면은 하나님께서 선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다시 받아주시는구나. 그러니까 좀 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러지만 뭡니까? 그가 범람한 물로 그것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내쫓으시리라. 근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 뭡니까? 진멸되고 멸쫓아낸다. 그 모습을 앗수르를 통해서 내가 보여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니느웨의 심판과 남유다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니느웨는 다른 게 아닙니다. 자신들의 죄로 인해서 심판받습니다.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 나와 사악한 것을 권하도다. 그 땅에 있던 그 악한 자가 와서 그들 꾀합니다. 그러니까 므낫세 뭡니까? 그들의 꾀임에 빠져서 우상 가지고 오고 여러 가지 신당 만들고 히스기야가 종교개혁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에 다시 한번 우상을 만드는 그런 일들을 벌입니다. 그리고 솔로몬 이후에 가장 패역했던 그 상황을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권하기도 했고 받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 심판에 대해서 단순히 열방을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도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는 하나님의 마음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니느웨에 대한 심판을 얘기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자신의 백성들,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에 대한 구원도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모스나 나머지 서신은 호세아나 거기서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악 가운데 북이스라엘 멸망시킬 수밖에 없는 패역 가운데 있는 그들도 구원하고 싶으신, 그들 돈 주고 사오고 싶으신, 그렇게 해서라도 내 백성 삼으시고 싶었던 그 마음이 심판 안에는 늘 끊임없이 담겨있는 모습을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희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니느웨 시대 때 앗수르 바니팔에 의해서 앗수르의 최전성입니다. 애굽까지 점령할 정도의 최전성입니다. 그들이 정말 강할 것 같고 그 군대가 정말 많을 것 같은데 반드시 멸절당하리라. 므낫세의 눈에는 제일 커 보이고 그 당시 남유다 패역했던 그들에게는 정말 컸던 그들이 멸절당한다. 그들의 죄악 때문에 멸절당한다. 앗수르에 의해서 세상이 돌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은 돌아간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근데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이제 내가 지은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내 결박을 끊으리라. 그들 내가 없애줄게. 그들에 대해서 내가 심판해줄게. 너희가 나에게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에 있도다. 유다야 내 절기를 지키고 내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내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라. 돌아와서 뭡니까? 그냥 돌아왔으니까 끝난 것이 아니라 서원도 갚고 절기도 갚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살아가라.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 그것이 남유다에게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다시 이제는 니느웨에 대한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공격당하는 니느웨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의 용사들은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은 붉으며 그 항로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노송의 창이 요동하는도다라고 하시면서 앗수르를 멸망시키는 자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정확히 누군지 어디 지역 사람인지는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들은 방패가 붉고 무사들은 옷이 붉고 병거가 쇠고 노송창으로 오는 자들이 멸망시킬 것이다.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악인들 앗수르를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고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앗수르가 그렇게 멸망당한다고 합니다. 근데 앗수르의 멸망을 비슷한 모습이 오면 왕후가 벌거벗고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 모습. 나중에 이제 이 시간 위에 보면 애가 때 보시면은 그 노래 가운데 뭡니까? 그 왕후들이 벌거벗었다라는 얘기들, 운다는 얘기들. 뭡니까? 앗수르를 그렇게 멸망시키셨는데 그럼 깨닫고 돌이켜야 되는데 깨닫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시니 앗수르가 그렇게 된 모습과 똑같이 또 남유다도 됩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은 지금 그들을 앗수르를 멸망시키면서 남유다가 좀 돌아오라. 나 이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너네가 악하니까 내가 멸망시키는데 이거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그래서 황폐한 니느웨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내 젊은 사자들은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력한 것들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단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그 최강국이었던 앗수르가 다 그 많던 힘 많던 병거들이 다 불살라지고 젊어서 힘 있던 그 병사들이 다 칼로 멸절당하고 노력했던 것 다 끊어지고 모든 것 다 잃게 될 것이다. 결국 그것 때문에 그 땅은 멸망당할 것이다. 그 죄악 때문에 내가 이렇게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니느웨의 마지막 멸망에 대한 다시 한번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근데 그들이 멸망당하는데 그 가운데는 뭡니까? 잔인한 음행과 우상 숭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니느웨에 대한 잔인성이 있는데 우리가 많이 보고 있는 로마 때 십자가의 처형이 아마 아수르 때 시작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잡아가지고 죽인 다음에 나무 꼬챙이 같은 거로 사람을 꽂아가지고 땅에다 박아놓고 아주 잔인하게 사람들을 죽였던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그것이 나중에 변천돼서 내어서 뭐 페르시아, 뭐 로마 때는 뭐 십자가형이라는 게 만들어졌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만큼 그 시대에 어느 누구보다 잔인했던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앗수르였습니다.
보시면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치마를 걷어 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뭇나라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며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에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그대의 잔인했던 모습들, 사람들에게 했던 그 잔인한 모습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노아몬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특별히 노아몬이 애굽의 중심 도시였는데 애굽이 한번 반역 사건 때문에 점령을 얼마 정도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재차 또 반역을 하면서 아수르 바니팔이 애굽에 가서 점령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지역을 철저하게 멸망시키는데 그 중에 상당히 잔인하게 노아몬의 보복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노아몬의 설명인데요. 그 가운데 지금 룩소르 지역으로 좀 그곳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노아몬에 대한 이야기는 단순히 나훔이 얘기했다는 것으로 봤을 때는 그 당시 아수르가 얼마나 모든 도시 가운데 가장 잔인하게 멸망시켰다는 것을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잔인하게 그 나라에게 보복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나도 너희에게 그 모습 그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모습 보습니다. 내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렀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룻과 부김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갖고 그의 어린 아이들이 길 모퉁이 모퉁이에 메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남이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노아몬도 그렇게 철저하게 애굽의 중심 도시여서 아무도 점령 못할 것 같던 그 나라가 그렇게 멸망당했는데 너희가 그거보다 뭐가 낫겠느냐? 너희가 멸망시키지 나도 끝까지 멸망 그렇게 시켜가지고 너희가 그렇게 어린아이들 길 모퉁이에서 메어치고 존귀한 자들을 제비 뽑아서 나눴던 그 모습 그대로 너희에게 행하겠다. 너희의 잔인대로 너희의 악행대로 내가 보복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잔인에 대한 멸망의 모습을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아수르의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들은 누워 쉬며 내 백성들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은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내게 행하는 패악을 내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노아몬이 지금 아수르가 멸망당하는데 뭡니까? 그 소식 듣고 기뻐합니다. 너무나 고통받던 그들이 기뻐합니다. 기쁜 소식이 됩니다. 그게.
뭡니까? 남유다에도 그들 때문에 고통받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뻐한다는 겁니다. 근데 기뻐함으로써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뭡니까? 악인들은 멸망시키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러신 분인구나 깨갖고 돌아오라고 얘기하십니다. 말씀 가운데는 멸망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하나님께서 뭡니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당할 거야, 이렇게 내가 반드시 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돌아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훔을 통해서 니느웨의 멸망을 통해서 앗수르의 멸망을 통해서 그 당시 남유다가 그래 섬기고 있는 나라, 그들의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 나라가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이시며 세상을 운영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들 닮아가고 악을 행하는 그 모습 그대로 내가 했으니 너희 마지막으로 돌아오라고, 제발 좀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열왕기 역대기 보셨죠? 어떻게 됩니까? 돌아오지 않습니다. 마지막 기회였던 이 기회를 놓칩니다. 어리석게 놓칩니다.